자, 가자. 일로 와, 따라와. 가게.
여기가 어디십니까?
여기 덕수궁 돌담길.
와, 그래요? 오늘이 무슨 날?
도장 찍은 날.
무슨 도장 찍은 날?
혼인신고 도장 찍은 날.
몇 년?
아니고, 혼인신고가 아니고 결혼한 날이고, 도장은, 어, 공식적인 도장은 한, 뭐, 한참 후에 가서 했지만, 결혼 기념일이고, 예, 그래서 덕수궁 돌담길을 걸으면서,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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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쭉 가면 법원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난 삼십이 년간을 냉정하게 돌아보면서 법원 앞을 지나가 봅시다.
어. 지나갈까요? 들어갈까요?
예, 들어가, 들어가면은 이제 안 받아줄 시간이에요.
아, 이미 시간 늦었어요?
예.
아, 서류가 없구나.
어쩔 수 없이 그냥 살아야 돼.
살아야 되겠네. 어,
앞으로 삼십이 년간을 또 살아봅시다.
어, <laughs> 어, 주여.
그러면 삼십이 년을 살면 몇 살이 되는 거지? 어, 백 세네?
백세네.
아유, 지야.
우리 때는 백세까지 안 살지요? 사나? 근데 건강한 게 우선이에요, 그죠?
자, 여기 돌담길이에요, 돌담길.
어, 어, 진짜 보여줘, 여기
어디? 왜?
지금 가을에는 은행잎이 많이 뜯겼어요.
낮은 사람이 이거 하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다.
<laughs> 지금요, 우리요.
어?
이 추운 날, 손 시렵죠? 어, 이제 각자 찍어줄까?
현실없긴 하네.
이쪽으로 돌아서?
아니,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리고 여기, 저 정동 교회가 저기, 그, 어, 이문세, 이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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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정동교회. 어, 어. 이, 이, 이영훈 씨, 광화문 연가.
이, 이영훈 씨가 작곡 작사한 광화문 연가 이문세 곡.
어, 어,
저기 어디냐면은,
네, 돌려요. 어, 자,
이렇게 쫙 돌리면은, 왜 안 들어가? 안 들어가나 봐, 이게.
스톱을 해야 되나 봐.
아, 이거는 안 되나 보다.
네?
하는 중에는 안 되나 봐.
아, 그럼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보면 되지. 네, 저기 보이죠?
네.
저 교회가, 저 교회가, 교회가 정동교회.
이제 돌아가는, 뒤로 가는 거예요? 이런 법도 있어요? 어. 그냥 정지시키고 다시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요?
괜찮아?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응. 아, 정동제일교회 저기 있네.
아, 저쪽이네. <laughs> 저쪽이네, 반대.
어, 그러면 꺼야 되겠다, 여보.
아니, 저쪽에 가서. 정동제일교회가.
법원은 어디 있는 거? 법원은 알시다, 법원은.
야, 없었어.
법원은 안 보이네, 저기요.
없었어. 없었어.
법원 가, 어, 여기 있다. 이영훈 작가, 어, 십이 있다. 한번 이거 돌려, 이제. 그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덕수궁 돌담길 여기 있잖아요.
이게 뭔지 응.
이영훈 작곡가님의 뭐 어쩌고저쩌고
응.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
여기 위에 이제 이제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떠나했지만 백수봉 돌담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없이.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
자, 여기 보세요.
자, 저기 보여줘.
여기 여기 또 이게 있어요.
어디? 아, 여기 있다. 영훈 씨.
아, 이게 안 내려가네. 아, 반대로.
응, 그래. 자,
친구들이.
이게 작은 예배당이 아니구만.
음, 여기가 돌담길인데 어떻게 해요? 근데
이게 키우면 돼요. 키워. 어, 오케이.
여기 정동제일교회예요. 여기도 뭐 십자가가 있네. 여기는 저긴가? 천주교인가?
그런 것 같아. 자, 이제 그쪽으로 갑시다.
자, 시내 한복판에 숲이 아주 좋네요. 이런 데는 처음 와보는데 소나무가 아주 멋있게 조성돼 있고, 예, 길이 아주 좋아요. 네, 작은 숲이지만 잘 꾸며놨네요. 도심 속의 숲.